안녕하세요. 검정고시 서울학원입니다. 서울학원은 중졸, 고졸, 대입, 성인 검정고시 전문 학원입니다.
노베이스로 검정고시 준비를 시작한다면? 서울학원이 추천하는 검정고시 준비법 안내. 노베이스란 no, 없다, 아니다, 없음. 베이스, 기초, 토대, 밑바탕. 두 단어가 합쳐서 노베이스는 기초가 없는 상태, 밑바탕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공부, 학습에서는 학습에 앞서 사전 기초 지식이 부족한 상태를 말합니다. 나는 정말 노베이스인가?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재학기간. 정말 노베이스? 일까요? 공부를 전혀 안 했어요. 학교를 다니며 기본적인 공부 경험은 쌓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서 완전히 노베이스 상태는 아닙니다. 노베이스는 단지 학습 부족. 노베이스는 단순 학습 부족이 아닙니다. 최소한의 의지가 부족한 상태를 뜻하며 학교에서 공부한 시간만으로도 완전 노베이스는 될 수 없습니다. 노베이스로 검정고시 가능할까요? 경험, 지식, 기초가 없다는 뜻이지 실패나 무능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시간과 노력으로 충분히 극복 가능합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검정고시는 시험 합격 기준을 알고 과목별로 다르게 접근한다면 노베이스 처음 준비하는 분들도 충분히 준비가 가능합니다. 노베이스 검정고시 과목별 준비법. 기초가 필요한 과목과 암기, 정독 위주 과목으로 구분. 기초가 필요한 과목, 수학, 영어. 암기, 정독 위주 과목, 국어, 사회, 과학, 한국사, 도덕. 검정고시 준비, 필수 과정. 최소 삼 회 이상의 기본서 정독, 오 개년 기출문제 정리. 공부를 잘하려면 구체적인 방법보다 먼저 꾸준한 습관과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정고시 전문 서울학원. 정규반 단기 합격반을 따로 운영, 목적에 맞는 학습 가능. 검정고시 합격 성적 기반, 수시 모집 대학 입학 최적 학원. 검정고시 합격부터 대입까지 함께합니다.